오늘 저는 요한복음강해 스물네 번째 시간 나는 끝까지 사랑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은 다른 세 가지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공관복음이라고 하는 이 세 복음서하고는 아주 다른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요한복음에는 우리가 총 스물한 장이 되어 있는 그 복음서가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많은 기적들과 하나님께서 베푸신 많은 표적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 책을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The Book of Sign 혹은 The Book of Miracle이라고 말합니다. 많은 기적들이 열린 공간에서 다수의 사람들 앞에, 모두 앞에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베푸셨습니다. 모두가 다 보고 있었고 모두가 그곳에서 함께 있었고, 그리고 누구에게도 예외 없이 하나님은 오천 명에게 떡을, 빵을 먹이시는 기적을 베푸시는 것을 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십삼 장부터 이제 마치는 이십일 장까지는 이것은 영광의 북, The Book of Glory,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시는 주님의 그 묵묵한 발걸음을 뒤에서 마치 이렇게 싹 보여주듯이 따라가는 모습을 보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더 이상 열려있지 않고 주님께서 선택하신 열두 명의 제자들, 혹은 거기서 조금 더 나간 직계 제자들에게, 그 여인들에게 주님이 폐쇄된 공간에서, 오픈되지 않은 상황에서, 대표적으로 다락방에서 자기가 사랑하는 제자들만 모아놓고 하시는 말씀이 이제 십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펼쳐집니다. 그 오늘 첫 시작이 되는 이 십삼 장부터 십칠 장은 우리가 다락방에서 설교하셨다 해서 다락방 설교라고도 합니다. 이 다락방 설교는 마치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지막 유언의 말씀과도 같이 내가 이제 너에게 마지막으로 고별 강화, 마지막으로 너희에게 말한다라고 하면서 하시는 말 그대로 엑기스의 가장 중요한 말씀을 폐쇄된 공간에서 자기가 사랑하는 직계 제자들에게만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이렇게 읽을 수 있는 이유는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났기 때문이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제자로 불러주셨기 때문임을 저는 믿습니다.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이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의 말씀을 함께 깨닫고 예수로 받아들이고 함께 하나님께서 영안의 눈을 띄워주셔서 우리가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오늘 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진행하는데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이 요한복음은 특별한 책입니다. 왜냐? 다른 데는 다 있는데 여기만 없는 게 하나 있고요. 다른 데는 없는데 여기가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세족식입니다.
다른 공관 복음에는 세족식, 발을 씻겨주는 이 이상한 행동이 없어요. 하지만 요한복음에는 그 세족식이 있습니다. 다른 복음에는 대신 성만찬이 있습니다. Communion이 있어요. 함께 주님이 떡과 잔을 이렇게 분잔하시고 분병하시는 그 장면이 있는데 놀랍게도 요한복음에는 그 장면을 유추할 수는 있지만 그 성만찬이 없는 대신 여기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이 세족식 사건이 여기에 등장합니다. 버지니아에 가면 김영복 목사님이라고 유명한 신학자요 목회자인 귀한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 목사님께서 이 요한복음 십삼 장을 가지고 쓰신 책 제목이 뭐냐? 대야와 수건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왜 이 책을 쓰셨냐면 이 시대는 우리가 성만찬은 잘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만찬에 사용되었던 그 컵과 그 뭡니까? 이 접시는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주님의 피와 주님의 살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 대야와 수건, 즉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던 그 대야와 그 수건으로 상징되는 또 다른 섬김과 겸손의 도가 이 교회에서 사라졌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제가 한번 보았습니다. 이 시대에 우리가 어차피 그 성만찬은 우리가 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념하는 것이지 그것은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이고 우리는 기념하고 그것을 지킨다 뿐이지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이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대야와 수건으로 상징되는 대야에다 물을 풀어서 그 발을 씻기시고 그 수건으로 그 발을 닦아주는 이 섬김과 겸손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교회 안에서 대야와 수건이 사라졌다라고 안타까워하시는 귀한 노 목사님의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 그래서 저는 이제 이번 주부터 다음 주 정도까지 오늘 이 세족식에 대한 우리 주님께서 유언의 말씀으로 남겨주신 어떤 거는 너희들이 할 수 없지만 이것만큼은 너희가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우리가 홍해를 가를 수도 없고 풍랑치는 그 바다를 잠잠케 할 수도 없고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오천 명을 먹일 수도 없지만 죽은 나사로의 그 딸을 그 죽은 나사로를 살릴 수 있는 능력은 우리에게 없지만 오늘부터 말씀하신 이 대야와 수건은 너희들도 할 수 있다라고 오늘 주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저는 우리 퀸즈 한인교회 오늘 주님이 주신 이 놀라운 대야와 이 수건의 은총이 우리 퀸즈 한인교회 곳곳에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이 마지막 말씀의 첫 절, 첫 절, 이 십삼 장 일 절 한 절에 주님의 깊은 사랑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마지막 한 절, 요 한 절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두 가지의 놀라운 사랑이 있습니다. 그것은 끝에도 사랑해 주셨고 끝까지 사랑해 주신, 끝에도 사랑해 주셨고 끝까지 사랑해 주신 이 두 가지 다른 종류의 사랑에 대해서 저는 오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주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나? 끝에도 우리를 사랑해 주셨어요. 우리 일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오늘 주님이 마지막 순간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유월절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면서 주님은 이제 자신의 때가 다 했다라는 것을 자동적으로 알게 되셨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유월절은 출애굽할 당시에 이집트에서 있었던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이집트 곳곳에 다 흩어져서 섞여서 살고 있는 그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과 이집트 본주민들이 뭐 사람의 눈으로 잘 구별도 되지 않습니다. 다 같이 잠을 자고 있습니다. 다 같이 그 이집트 땅에 있습니다. 오늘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나가야 되는데 너희들 집에 있는 어린 양 하나를 다 잡아서 그 어린 양의 피를 거꾸로 해가지고 다 그 피를 다 짜낸 다음에 그 피를 가지고 그 집 앞에 문에 그 문설주 그 앞에다가 다 칠한 사람들은 죽지 않을 것이고 내가 그 모든 죽음의 재앙을 넘어가겠다, pass over 하겠다 해서 유, 넘어갈 유자를 써서 유월절이 우리가 진행된 것을 봅니다. 자, 유월절은 어떤 날이냐? 어린 양을 잡는 날입니다. 유월절은 어떤 날이냐? 다 죽었는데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문설주에 있는 살을 살아난 날입니다. 오늘 주님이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몰라서 당한 것이 아니라 알면서도 당해 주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가룟 유다가 자신을 배신할 것을 알면서도 오늘 이 장면에서 가룟 유다의 발마저 씻겨주시는 것을 봅니다. 몰라서 당한 것이 아니라 다 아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오늘 세상을 떠나시길 준비를 완료하신 마지막 순간이 바로 지금 이 순간인 것입니다. 사람이 마지막 순간이 되면 뭘 할까요? 우리가 마지막 순간에 아이고 내 직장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다음 달에 할 사업 계획 안 내고 왔네. 이제 마지막 순간인데 이제 며칠 안 남았는데 내가 직장에서 하던 사업 계획 안 끝내고 왔으니까 직장 출근해갖고 사업 계획 끝내고 가야지 하는 사람은 우리 중에 많지는 않을 겁니다. 김훈이라고 하는 유명한 작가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에선 칼의 노래로 해갖고 이순신 장군을, 이, 이분의 특징이 뭐냐면 문장이 짧습니다. 짧은데 그냥 툭툭 남자, 그냥 쌍남자, 상남자라고 그러죠. 상남자의 그 문장인데 그분이 쓰신 강산무진이라고 하는 유명한 짧은 소설이 있습니다. 오십칠 세였던 이 주인공, 오십칠 세의 김창수라고 하는 이 주인공이 잘 살고 있었습니다. 나름대로 사회에서 생활하는데 성공하고 잘 살고 있었는데 치과 진료 갔다가 갑자기 의사가 당신 아무래도 안 좋은 것 같으니까 병원 한번 가보쇼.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세상에 이게 웬일입니까? 마지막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의사가 그 강창수라는, 김창수라는 그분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절대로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고 딱 가족한테만, 진짜 당신 사랑하는 사람한테만 말하라고 합니다. 이유가 뭐냐면은 참 이게 너무 냉정하고 현실적인데, 만약에 모든 친구들한테 얘기하면 당신 퇴직금과 월급을 잘 못 받을 겁니다. 그러니까 퇴직금하고 월급을 잘 받고 끝내야 되기 때문에 누구한테도 얘기하지 말고 딱 사랑하는 사람한테만 얘기하라라고 하면 아주 냉정하고 현실적인 조언을 받고, 이 강, 김창수라는 사람이 정말 말 그대로 김훈 작가답게 이렇게 짧게 짧게 현실을 이렇게 나열하는 것을 봅니다. 담배를 끊었다. 담배를 일단 끊었다. 이게 이제 천국 가야 되니까 담배를 끊어야겠죠. 겨울 옷을 정리했다. 겨울이 없어요, 이제. 이제, 이제 조금 있으면 끝나는 거예요. 겨울 옷을 정리했다. 명예퇴직을 신청하고 적금을 해약했다. 주식을 처분했다. 와, 이제 원래 이혼했습니다. 아내에게 주지 않았던 위자료 나머지를 주었다. 아파트를 처분했다. 자, 근데 이게 마지막 요 문장이 참 제 마음에 와닿습니다. 어차피 아무도 찾지 않을 어머니의 산소를 파서 유고를 화장하고 산소를 없앴다. 어차피 나까지나 가는 거지. 내 자식들 보니까 갈 것 같지도 않고, 어차피 이거 그냥 나중에 잡초 나고 이러느니 차라리 자기가 있는 동안 그 산소를 파내서 유고를 화장하고 어머니 그 산소를 없앴다 하면서 자기의 모든 마지막 준비가 끝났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좀 어폐는 있지만 어쩌면 이 사람은, 어쩌면 이 사람은 자기 인생을 우리보다는 더 잘 정리할 수 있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자기가 사랑하되 그 사랑이 영원할 것이라는 전제하에 누군가를 사랑합니다. 자기가 일을 하고 있는데 그 일이 영원히 끝나지 않는다라는 전제 속에 자기의 모든 열정을 다 풀어붓습니다. 자기가 하고 있는 그 삶의 그 종착역이 없이 달려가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는지 모릅니다. 천년만년 살 것처럼 하고 있으니까 삶의 모든 부분들이 다 근심이요 걱정이요, 여기서 끝나지 않는 것들이 모든 것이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삶이 꼬이고 여기저기가 근심과 걱정이 있고 그것을 앞으로 진전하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오늘 정확하게 자신의 삶이 이제 며칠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다. 이제는 마지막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다. 맨 마지막에 그분이 선택한 것은, 맨 마지막에 그분이 선택한 것은 어디 좋은 데 가서 먹고 좀 자다가 가야겠다가 아니라, 맨 마지막에 그분이 선택한 것은 여기 나와 있는 사람처럼 무슨 주식을 정리하고 마지막 처분하고 아내에게 주지 않았던 위자료를 주는 그런 일상들이 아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맨 마지막에 선택하셨던 것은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겠다라고 오늘 주님이 결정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바로 이런 분이십니다. 우리 주님이 마지막 선택하신 것은 저와 여러분을 끝까지 내가 사랑하겠다라고, 끝에도 내가 사랑하겠다고 결정하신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예수님의 사랑, 끝에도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주님의 사랑을 여기 계신 모든 성도님들이 깨달아 아시는 그런 귀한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이 명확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우리 주님의 마음속에는 저와 여러분, 예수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이 그 마지막 끝에도 있었습니다. 우리 주님이 그냥 아무데나 가신 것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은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난다라고 얘기하고 영어 성경은 저것을 departed라고 아주 아쉽게 야속하게 적어놓습니다. 예수님이 떠난 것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실상 헬라어에는 떠났다라는 말보다는 우리 예수님이 트랜스퍼 하셨다라고, 이사 가셨다, 예수님이 옮겨 가셨다, 예수님이 집을 옮기셨다라고 말하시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디로 집을 옮기셨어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과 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그냥 여기저기서 그냥 듣고 읽는 말씀으로 이렇게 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맞춰지는 순간에 상상하십시오. 저거보다 더 위대하고 저거보다 더 우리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저거보다 더 큰 소망은 우리 가운데 없습니다. 우리 주님이 떠나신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이사 가셨습니다. 트랜스퍼 하셨습니다. 잠시 공간을 이동하셨습니다. 어디로 가셨냐? 놀러 가신 게 아니라 내가 가서 너희들의 살 거처를 예비하러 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 부활의 소망 되신 주님을 우리 모두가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믿지 않는 자를, 죽음 앞에 서 있는 믿지 않는 자들이 그 마지막 예식을 장례식이라고, funeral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번에 엄청난 로얄 그 funeral을 한번 지켜봤습니다. 이십칠만 명이 가서 뭘 했대요. 그분이 어디 있는지는 뭐 아무도 모르겠죠. 성공회 신자였으니까 잘 믿었을 수도 있지만 왕이 예수님 믿는 건 쉽지 않습니다. 뭐 it's up to here, up to her. 그분이 어디 있는지 알 수는 없지만 세상은 그것을 장례 예배라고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그것을 뭐라고 불러요? 예, 천국 환송 예배입니다. 천국을 환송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주님이 떠나신 것이 아니라 트랜스퍼, 잠깐 이사 가신 것처럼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주님이 내가 먼저 가서 준비 딱 하고 너희들을 영접할 거야 라고 말씀하신 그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환송하는 예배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슬픔이 있습니다. 당연히 슬프죠. 하지만 그 슬픔은 있으나 다시 만날 기쁨을 동반한 슬픔입니다. 안타깝죠. 사랑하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 이제 못 보니까 안타깝죠. 안타까움은 안타까움이지만 건강한 우리 그 사랑하는 사람이 건강한 모습을 다시금 기대할 수 있는 안타까움입니다. 주님이 떠날 때 마지막 순간까지, 주님이 떠나기 그 직전까지 저와 여러분에게 모든 포커스를 맞추셨습니다. 저는 여러분, 이 놀라운 주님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우리 아버지심을, 우리의 구속자, 구원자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소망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이 마지막 떠날 때 우리를 아시고 마지막 사랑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냥이 아닌, 그냥, 그냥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늘 주님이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을 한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마지막 끝에까지 가서 주님이 절대로 두려워하지 마. 절대로 무서워하지 마. 내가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잡고 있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 사도가 이 이사야의 고백을 그대로 받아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의 요청 앞에 아멘으로 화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는, 내가 너희를 그냥 여기서 버려두지 않고 너희에게로 다시 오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소망 가운데 재림하실 주님, 우리 가운데 다시 오실 다시 임하실 주님, 천국의 소망 가운데 다시 만날 주님을 날마다 날마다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이 끝에도 끝에도 기억하신 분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는데요, 예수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사랑하신데 어떤 사람을 사랑하시느냐? 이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사람들, 이것을 그대로 직역하면, 헬라어를 그대로 직역하면 자기 사람들이라기보다는 이 세상에 있는 자기 것들이에요. 자기 것들. 그러니까 주님의 소유된 belong to Him, belong to Jesus Christ, 우리 주님에게 소유된 자기 것들을 주님이 끝까지 사랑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자기 것 만드셨습니까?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어떻게 주님 앞에, 주님 앞에 그분 것이 되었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손들어서 됐나요? 우리가 뭘 하나님 앞에 지불하고 됐나요? 여러분이 봉사하셔서 그렇게 된 건가요? 저와 여러분이 뭔가 좀 착한 일을 해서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에서 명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나의 핏값으로 산 자녀들이다. 너희는 내가 나의 피로 샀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냥 공짜로, 그냥 주님께서 너 내 거야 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나는 너희들을 내 피로 값주고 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왜? 그분의 피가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분의 피가 우리의 심장 속에, 그분의 보혈이 저와 여러분을 구속, 곧 죄 사함으로 인도했기 때문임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이 그래서 이 이사야 사십삼 장과 요한복음 십삼 장은 아주 많은 관계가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과 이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아, 여기서 야곱이란 말은 그냥 여러분 이름을 나중에 넣어도 돼요. 김바나바야, 누구누구야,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신다. 그러니까 너 하나입니다. 여러 명이 아니라 지금 여러분이에요. 나예요. 김바나바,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이 순간 우리 이날에 말씀하신다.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였고 내가 너를 불렀나니 너는 뭐라고요? 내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사람들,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마가 요한의 작은 다락방에 모여있는 그들에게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는 내가 내 피로 값주고 산 나의 사랑하는 내 자녀다라고 오늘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주님 앞에 흔들리심 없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 사람이라고 하면서 결국 다 이용할 사람들이 자기 사람이에요. 아, 이 사람 내 사람이야. 왜 내 사람이에요? 내가 잘해주려고가 아니라 내가 이용하려고 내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용하려고 내 사람을 만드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이용하려고 그 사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우리 이 주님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더 감사한 것은 이 정도 됐으면 이제 너 내 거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 해야 돼. 너 내 거니까 너는 절대로 실수하면 안 돼. 넌 내 거니까 나답게 행동해야 돼. 너 내 거니까 요만큼이라도 너 죄지면 안 돼라고 하실 것 같은데, 오늘 주님이 저 일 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일 절 말씀에, 아, 저 일 절이 아니라 우리 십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는데 어떤 자기 사람이냐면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이에요. 이 세상, 이, 이 혼잡한, 이 죄악이 관영한 이곳에 두 다리를 우리가 무슨 이렇게 구름 위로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발에다가 흙을 안 묻히려고 구름 위로 다닐 수 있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주일날에야 다 양복 입고 우리 성가대도 이렇게 가운 입으시고 멋있게 나와 있지만 사실상 우리는 좀 전까지만 해도, 어제까지만 해도 먹고 살기 위해서 자식들 키우려고 우리는 이 다리가 지금 막 지저분한데도 어쩔 수 없이 그곳에서 손에 피와 흙과 더러운 것들을 묻히면서 사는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난 그거 모른다, 넌 무조건 내가 구원했으니까 내가 지금부터 시키는 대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세상에 살고 있다는 그 사실을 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가시와 엉겅퀴가 있는 그곳, 정말 쉽지 않은 이곳, 좀 버티기도 쉽지 않은 여기, 자식들한테는 부인한테는 걱정할까 봐 말은 못하지만 밤에 잠을 이룰 수 없으며 밤잠을 이룰 수 없으면서 고민하고 걱정하고 근심하는 그 모든 것들을 세상에 있는 자기 것들을 주님이 아신다라고, 주님이 사랑하신다라고, 주님이 내가 너를 피로 값주고 샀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앞에 우리 마음을 털어놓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어제 지난주에 우리 차준희 교수님 오셔서 참 아름다웠죠? 참 저도 많은 것들을 깨달았는데, 기도하러 오면은 기도가 잘 되는 날도 있지만 안 되는 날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나와가지고 그냥 막 앉자마자 그냥 막 감사와 찬송이 넘쳐야 되는데, 우리 삶에서 그런 날보다는 이거 자식들 키우면 이거 하는 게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다 보니까 앉으면 그냥 한숨부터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앉으면 아무 말이 안 나와요. 앉으면 도대체 어디서부터 뭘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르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와서 앉았는데 남들은 한국에서 나 미국에 이민 가가지고 지금 뉴욕에서 떵떵거리면서 살고 있는 줄 아는데, 실상은 지금 여기서 정말 초라하게 아무것도 없이 정말 하나님 앞에 앉았지만 기도조차 나오지 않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다 알고 계시다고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 사도 바울이 요한복음 이 십삼 장의 말씀을 다시 rephrase하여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설사 아무것도 기도할 수 있는 힘이 없고 어떻게 어디서부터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도 모르는 순간에 일단 나와서 이 자리에 앉아만 있어도, 일단 나와갖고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고 한마디만 한다 할지라도 오늘 주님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그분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친히 간구하시고 도우시고 이끄시고 우리에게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다시 확신을 주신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끝까지 사랑하시는 주님이, 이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그 말은 말 그대로, 정말 말 그대로 the full extent of love예요. 모든 것을 다, 정말 영혼의 밑에서 모든 것을 다 끌어올려서 마지막 남은 피 한 방울까지 다 끌어올려가지고 마지막 남은 땀 모든 것들을 다 끌어올려서 그 모든 것들을 우리 손 앞에 주면서 내가 너를 이렇게 끝까지 사랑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도망갈 수 없어요. 여러분, 그 하나님의 사랑을 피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내가 뻔뻔하게 있다 할지라도 언젠가는 하나님이 다시금 그를 부르실 것입니다. 마지막 그 순간까지 주님이 마지막에 떠나실 때 옷 하나 남기시지 않은 주님이 자신의 모든 모든 것들을 다 끌어서 내가 너를 끝까지 사랑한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놀랍게도 저기 나와 있는 저 끝까지라는 저 말이 마태복음의 마지막에 또 한 번 나옵니다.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저 말이 어디에 나오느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마지막 클라이맥스, 주님이 마지막 가상칠언의 마지막 말씀 뭐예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그 단어가 곧 끝까지입니다. 다 이루었다는 말은 내가 끝까지 이루었다. 내가 끝까지 사랑했다. 십자가에서 끝까지 끝을 보았다라는 그 말은 내가 오늘 너희들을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그 단어와 똑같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 위에서 주님은 끝까지 저와 여러분들을 붙잡아 주셨습니다. 오늘 마가 요한의 어두침침한 다락방에서 이제 잠시 후면 주님이 그 뻔뻔스럽게 삐죽삐죽하고 있으면서 절대 무릎 꿇지 않겠다라고 하는 제자들 앞에서 직접 무릎을 꿇으시고 손에 물을 묻히십니다. 손에 물을 묻히시면서 우리의 발을 씻으신 주님은 곧 얼마 후에 이제 그 손은 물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피로 물들게 될 것입니다. 물로 우리 발을 씻기신 주님은 십자가에서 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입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확신해야죠. 이렇게까지 하셨는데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어떻게 한다고요? 끊을 수 없다. 절대 끊을 수 없다. 끝까지 사랑하신 주님, 그 주님의 사랑이 있는 한 누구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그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끝까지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해 주셨습니다. 든든하지 않나요? 믿음이 가지시지 않습니까? 모든 복잡한 문제들을 주님 앞에 올려놓으시고 근심과 걱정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리고 함께 인도하실 주님, 천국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주님, 마지막 그 순간까지 승리하게 해야 우리 가정을 하나님 앞에서 승리로 이끄실 주님을 의지하시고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마지막 순간까지 끝에도 우리를 사랑하셨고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앞에 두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 오직 주님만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앞에 모든 것들을 내어놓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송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